자, base 기반으로 해라. 너의 결정을 기반으로 해라. 갖기 위해서 뭔가 리스크를 취하기 위해서 너의 어떤 decision 결정을 기반으로 해서 해라. 알겠지? 근데 어디다 기반으로 해서 해라? 논리에다가. 어떤 위험한 일을 해야 될 어떤 결정을 해야 된다면 그런 부분을 base on 어디에 기반으로 해라? 논리에. 뭐가 아니라 감정으로 하면 싸움밖에 더 나. 그지? 많은 사람들이 다 PP형이 맞는 건 사람의 감정, 주어가 사람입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날 수 있어서. 비행기를 타고 날 수 있어서 깜짝 놀랐대. 아닌데? Terrify잖아. 무서워한다잖아. 이상하게 했어. 무서워합니다. 자, 종종 왜 무서워하지? 이러한 두려움이 stem from 유래하다. 부족 때문에 나옵니다. 컨트롤 부족. 그러니까 내가 비행기 타면 내 자신을 어떻게 컨트롤할 수가 없잖아. 비행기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잖아. 낙하산을 내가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치? 자, 파일럿이 조종사가 있다. 그 컨트롤에 있습니다. 그러나 승객들은 그 컨트롤에 있지 못하죠. 그냥 조종사가 운전하는 대로 따라가야 되잖아. 그리고 이러한 부족, 컨트롤의 부족이 instill은 주입하다. 두려움을 주입합니다. 그죠? 자, 많은 잠재적 passenger 승객들이, 그냥 승객들이, 앞으로 비행기 탈 사람도 얘기하기 때문에 잠재적이란 말을 쓴 겁니다. 많은 승객들이입니다. So that인가? That이 안 보이는데 여기 찌롱 that이 생략된 겁니다. 너무 두려워해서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올 거 아니야. 그지? 너무 두려워해서 이런 승객들이 choose 다음에는 to를 써요. ing 쓰면 틀립니다. 운전하기로 선택을 합니다. Great distance, 먼 거리를. 그지? 여기서 부산 가는 거 비행기 타고 가는 거 무서우면 운전하고 가야지. 버스 타고 가든가. <laughs> 그죠? 도착하기 위해 그 목적지에. 뭐 대신에? 비행기 대신에, flying 대신에. 하지만 그 사람들의 결정, 운전하겠다라고 하는 결정이 be based on 기반으로 하는 거지. 그지? 뭘 기반으로 하는 거야? 감정입니다. 통제가 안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혹시 잘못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나도 비행기 타는 거 무서워요. 배 타는 것도 무섭고. 뭐가 아니라 논리가 아니라. 저번에 부산을 선생님 내 차로 갔다 왔거든? 한 3번 갔다 왔는데 갈 때 6시간, 올 때 10시간.
막혀가지고.
원래 올라오는 게 더.
진짜 부산은 가도 가도 휴게소밖에 안 보이더라. 휴게소, 또 휴게소, <laughs> 휴게소. 부산이 안 와.
13.
논리가 말한다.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통계적으로 odds가 붙으면 확률이에요. 확률. dying 죽을 확률. 자동차 crash에서 자동차 사고로 죽을 확률이 있는데 around는 약 5천분의 1이랍니다. While 반면 확률, 죽을 확률. 아우, 뭐 이런 말 하니까 좀 이상한데. 비행기 추락으로. 이런 확률이 있는데 어디에 가깝다? 아, 뭐 100만, 그러니까 1100분의 1, 1100만 분의 1. 알겠죠? 그죠? 그만큼 확률이 적다는 거죠. 아니, 확률이 적어도 아직 두려워. 죽으면 다 죽잖아. <laughs> 그지? 어떻게. 날개도 없고. 만약 너가 가질 거라면 위험을. 자, 특히 동격인가 본데. one은 앞에 있는 위험이네. 왜냐하면 여기 콤마가 있고 여기서 주어가 보이잖아. 어떤 위험이냐? 주격이고. involve 포함하는 너의 웰빙을, 너의 뭐 삶, 건강, 인생 다 좋아요. 이런 위험을 갖다가 취할 거라면 너 원하지 않냐? 확률을 원하지 않냐? 어떤 확률? favor니까 호의적인 거, 너한테 유리한. 이게 확률이 낫지 않겠어? 그죠? 그럼 당연히 비행기 타는 게 낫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거 안 탄다는 소리입니다. <laughs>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데 선택을 선택합니다. 어떤 선택? 주격. cause 일으키는. 그들 여기 사형식으로 썼구나. 사람들에게 뭘 일으키는 선택을 한다는 거지? 두려움이 가장 적은 거 한다는 거지. 여기가 되게 중요한 빈칸이면서 서술형 나온다 그러면, 주관식 나온다 그러면 요 정도 쓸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가장 적은 양. 어떤 양? anxiety. 불안감에. 명사형 잘 보시고. 잘 봐둬야 됩니다. 여기 중요해요. 자, pay attention to 주목해라. 생각들에. 어떤 생각? 네가 갖고 있는. that이 생략된 거죠. 목적격. 뭐에 대해서? 갖는 것에 대해서. 이런 위험을. 자, 그리고 여기서도 명령문이었고 병렬로 나와서 또 명령문. make sure 확실하게 해라. that이 생략됐습니다. 접속사 that이 생략됐네요. 너가 뭐야, base 기반으로 해야 된다. 너의 결정을. 어디에? 팩트 또는 뭐라 그러면 돼? logic 이러면 되는 거지? 맞죠? 뭐는 아니고 단지 feeling 느낌이 아니라. 다르게 말하면 emotion이 아니라. 위에서 얘기했잖아요. 감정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긴 좀 할만했네.